안녕하세요, 반피씨입니다. 이 영상은 초적가님이 정리하신 스킬 세팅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으며 각 직업별로 사냥용 스킬 세팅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모든 스킬 세팅은 삼 차, 사 차 스킬을 마스터한 상태로 진행되었고 사용하는 모든 공격 스킬이 한 방에 뜨는 상태를 기준으로 진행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도적은 오일 체력 기반의 직업으로서 운기, 계열채식, 흡성대법, 잠재력 등의 회복 기술들로 인해 체력 기반 캐릭터 중에서 가장 생존력이 높은 직업이며 팔월 십팔일자 패치로 파천검무의 에이아이 및 시전거리의 상향이 이루어지면서 사냥에서 이전보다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직업입니다. 도적은 스타일에 따라 랜덤 요소가 섞인 파천검무를 활용하는 세팅과 파천검무를 빼고 사용하는 노파천 세팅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자신의 스펙에 따라 둘 중에서 더 나은 세팅을 확인해 보신 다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일 슬롯입니다. 파천 검무를 활용한 세팅입니다. 여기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다른 스킬을 더하거나 빼셔도 되고 설정을 바꾸셔도 좋습니다. 이 슬롯입니다. 만약 사냥터에서 한 방이 나지 않는 상태라면 기문 방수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파천 검무를 사용하지 않는 세팅입니다. 이 슬롯은 파천 세팅과 동일하며 일 연계의 자리에 참간맹습, 흡성대법 자리에 이 연계를 넣어 활용합니다. 다음은 기술 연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연계는 약점 노출, 파천 검무, 투명, 참간맹습, 참간맹습 순서로 세팅합니다. 파천 검무의 버벅임 방지와 더불어 선딜이 가장 짧아 부드러운 연계를 진행하기 위한 약점 노출과 파천 검무의 후딜 캔슬 및 참간맹습의 씹힘을 방지하고 추덴 버프를 유지하기 위한 목적의 투명을 연계 사이에 넣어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연계는 투명 흡성대법으로 세팅합니다. 노파천 세팅에서 흡성대법이 애매하게 한방이 나지 않는 경우 활용하는 연계입니다. 만약 투명을 쓰지 않고도 흡성대법이 한방이 뜬다면 연계 없이 흡성대법만 스킬창에 넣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보스 세팅의 경우 비어있는 스킬창에 이기어검, 독검, 약점 노출, 필첨 등의 공격 기술들을 추가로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팔월 십팔일자 패치로 인해 디버프 스킬들이 확률 적용됨에 따라 몬스터한테도 디버프가 확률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 편차가 심해져서 예전처럼 강력한 한방 폭딜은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다음은 주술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